파라채. 오케이. 잘 이거요. 잘 부탁해, 엔지. 드림 시어터 라이트 switch on. 리듬에 맞춰 버튼을 누르는 거야.
이제부터 여기 우리가 사로잡겠어 너희들의 모든 걸.
퍼펙트!
유혹하는 첫걸음 잘 지켜봐.
메리킨 시어터!
나에게는 끝이란 없지 영원한 의지가 있으니 내 힘으로 지켜낼 거야.
타이밍에 맞춰 버튼을 누르는 거야. 헛!
힘있는 아기 염소들아 내 힘.
바로 내가 승리의 길을 밝게 비춰줄 희망이지.
예!
안 붙어 가까이와 손이 닿도록 좀 더 곁으로 안 붙어 까다롭게 생각 말고 맹세하면 돼.
김어피.
두려워할 필요는 없어.
그것은
좋아요.
분명한
진실이지.
Let's dance!
지금까지 경험하지 못한 반짝임을 내게 보여줄게.
반짝임을 보여줄래.
그것은 소망의 씨앗, 사랑의 씨.
누구도 거부 못할 최고의 씨앗.
슈슈 몽슈슈 그건 바로 나.
Perfect!
안녕 희망이여 순수한 별이 되어 세상에 내려와 너희 모든 휴지 햇빛 퍼져갈 거야.
에어리 체인지! 빛을 모으는 나의 날개! 샤인 네온 에어리!
생명의 빛처럼 피어나리.
완성!
저 까만 하늘조차 빛으로 가득히 채우고 기대해
가자! 프리즘 보이스!
기대해.
함께 가자.
따라올래. 자,
망설일 필요 이제 없어.
순수함에 깊숙이 온 세상.
모두의 꿈!
종소리에 담아서
모두의 마음을 하나로 올려라! 천배! 퍼펙트! 라이브 대성공! 해냈구나! 메롱 낌꽁! 민트 휙휙!
민트, 나의 우아한 춤을 모두에게 보여주겠어요. 어서오세요. 프리즘스톰입니다. 이게 오늘 입고된 코디랍니다. 프리티켓으로 만들 코디를 선택해주세요. 프리파라 레어. 레어. 이 코디로 괜찮은가요?
티켓 프린트 스튜디오! 두근두근. 가자! 좋아, 좋아! 귀여운 티켓이 나올 것 같아! 포즈, 두두바, 슈! 빠바!
곰! 거금!
드림 우정 티켓! 이제 마무리야. 드림 티켓 완성! 드림 티켓을 프린트했어. 티켓 나오는 곳을 확인해줘.